안녕하세요. 쌍유따 니까야에 이런 시가 있습니다. 어떤 하늘 사람이 시를 읊었습니다. 한낮 정오의 시간에 새는 조용히 앉아있는데 바람이 불어서 큰 숲이 울리니 나에게 두려움이 생겨나네. 부처님께서 이에 대답하셨습니다. 한낮 정오의 시간에 새는 조용히 앉아있는데 바람이 불어 큰 숲이 울리니 나에게 큰 즐거움이 생겨나네. 그렇습니다. 조용한 숲에 바람이 부니 어떤 존재는 거기서 두려움을 느꼈고 부처님께서는 즐거움을 느끼셨습니다. 다가오는 상황, 상황에서 언제나 괴롭지 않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존재, 변화를 즐겨할 수 있는 존재, 바로 변화를 즐기는 사람, 부처님입니다. 변화를 즐기기에 그에게는 괴로움이 없습니다. 언제나 즐거움이 있습니다. 무한한 우주의 영원한 침묵이 나를 두렵게 한다는 말도 있었지만은 우리 부처님은 무한한 우주의 영원한 침묵과도 같은 움직임이 나를 즐겁게 하네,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하는 목적 또한 그랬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즐겁기 위해서입니다. 이고등락, 괴로움이 바뀌어서 즐거움으로 바뀌기 위함입니다. 불만족이 만족으로 바뀌기 위함입니다. 불안정이 안정, 평안함으로 바뀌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왜 기도할까요? 부처님과 왜 소통하고 보살님과 왜 소통하고자 할까요? 부처님과 소통하는 순간, 부처님을 만나는 그 순간에 우리는 부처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보살님을 보는 순간에 우리는 그 보살님의 경계에 마주 닿은 겁니다. 신중님들을 마주하는 순간에 우리는 신중님들과 동급에 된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을 업그레이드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경계를 만나면은 이 하늘 사람과도 같이 두려움을 느낍니다. 부처님은 경계를 만나면은 즐겁습니다. 영원한 창조의 삶을 살아나가는, 영원한 즐김의 삶을 살아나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입니다. 어, 천일 법회를 발원했습니다. 법회라고 하여서 내가 무엇을 들려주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내가 나 자신을 경책하는, 내가 나에게 들려주는 법문입니다. 내 스스로를 돌아보고 내 스스로의 부족함을 드러내고 반성하고 그리고 채찍질하는 그런 법회였습니다. 천일을 발원하였지만은 중간에 놀기도 하였고 쉬기도 하였습니다. 놀멍 쉴멍 하면서 걸어온 길이 이제 구백팔십 회가 지나고 구백팔십일 번이 되었습니다. 이십 회면은 천일법회를 회향을 합니다. 천일법회를 회향을 하면서 천일 기도를 발원합니다. 기도 입재날은 이십사 년 이월 일일 다가오는, 다가오는 이월 달의 초하루부터 시작합니다. 백일 기도씩 열 번 하겠습니다. 백일 기도씩 꼭 이어지지는 않겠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부처님과 보살님과 신중님들과 더불어 하듯이 우리 도반님과도 더불어 함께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누구를 위함이 아니고 나를 위함입니다. 더 큰 나를 위함이기 때문에 도반님과 함께합니다. 그 형식과 방법에 대해서는 추후 어, 홈페이지 카페에 공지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침 이른 시간에 같이 기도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원력을 함께할 사람은 각자의 소원, 서원이 있는 분들은 개별적으로 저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 서원을 함께하는 축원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를 함께하는 이런 모든 분들께 더불어서 큰 소원이 뜻보다도 더욱더 훌륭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통하여서 무상대도를 얻어서 부처님이 되겠다. 그러한 발원의 기도는 아닙니다. 다만 부처님으로 나아가는, 보살님으로 나아가는, 신중님들로 나아가는 과정의 기도입니다. 현재의 각자 처한 상황에서 단기적인 목표, 중기적인 목표, 그것을 설정을 하고 그것을 재확인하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기도입니다. 그러한 중간 단계의 목표를 성취하면서 우리는 마침내 최종적인 목표, 부처님으로 나아갑니다. 각자의 소원을 잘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법장비구는 극락정토, 가장 훌륭한 세상을 발원하기 위하여서 세자제왕 부처님의 도움을 받아서 수많은 부처님 국토를 구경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부처님 국토를 구경하고 그것을 십 급에 걸쳐가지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원을 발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기도, 소원, 서원 또한 그렇게 구체적이라야 합니다. 각자 지금 내가 무엇을 서원해야 하는가 스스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이에 써보시기 바랍니다. 종이에 써보셔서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꼭 해야 될 한 가지를 선정을 합니다. 부차적인 것은 파생으로 다음으로 다음 순서로 돌리면 되겠습니다. 지금 내가 원하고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이제 남은 이십여일 기간 동안에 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 나는 어떻게 할 것이고 불보살님들이 가피력은 어떻게 다가왔으면 좋겠는가? 그것을 또한 정리해 봅니다.
극락세계를 완성하신 법장비구와도 같이 십소겁에 걸친 시간 동안 우리는 정리할 수는 없습니다. 단기간 남아있는 이십여 일의 시간 동안에 진정으로 내가 원하고 있는 바가 무엇인가, 그것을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이 이루어지면은 이것을 나는 어떻게 회향할 것인가, 어떻게 회향하여서 그 다음 목표를 향한 디딤돌을 삼을 것인가, 그것 또한 정리를 해봅니다. 회향, 이 공덕을 널리 나누어서 새로운 더 큰 목표로 나아가는 행위입니다. 바로 이 회향의 과정이 있기에 나의 소원이 불보살님들의 서원과 함께하여서 기도 가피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나의 일을 부처님의 일로, 보살님들의 일로, 신중님들의 일로 바꾸는 행위입니다. 내가 지금 바라고 있는 소원은 무엇인지, 이 소원이 이루어지면은 이것으로서 나와 남을 얼마나 더 이롭고 평안하게 할 것인지, 그리고 그러한 회향을 통하여서 또 세워야 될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인지, 새로운 천일을 위한 이 기초작업입니다. 스스로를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고 같이 나아가는 도반으로서 기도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서원을 함께하는, 소원을 함께하는, 축원을 함께하는 도반으로서의 소중한 인연 또한 맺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즐거울 수 있는 삶, 언제나 어디서나 만족하고 평안할 수 있는 삶, 고요한 숲에 큰 바람이 불어 울리더라도 두려움이 아닌 즐거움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안락하고 이익되고 새롭고 넉넉한 삶을 향한 오늘 단기의 목적, 오늘 내가 이루어야 될 목표는 무엇인지 잘 정리하여서 기나긴 부처님으로 가는 기나긴 여정을 함께하고 기나긴 여정의 중간 디딤돌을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하나 이루어서 마침내 성불의 큰 과정에 이르기까지의 소중한 인연, 소중한 도반의 인연들을 부처님과 보살님과 신중님들과 더불어 축원합니다. 부처님을 만나면은 부처님을 가까이 가는 것이고, 신중님을 만나면 신중님들과 가까이 가고, 보살님을 만나면은 그 보살님의 수준으로 갑니다. 나의 업장이 소멸되는 순간입니다. 업의 장애를 뛰어넘어서 더 큰 나로 재탄생되어가는 이 새로운 기도에 함께 동참하여서 함께 걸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